할렐루야. 오늘 말씀 잠시 올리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주님, 주님과 연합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잃어버리는 시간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로 말미암아 심히 어렵지만 하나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주님 잃어버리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 회개하는 하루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마음의 평강과 마음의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위로부터 주시는 평강을 아버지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 주님, 나의 공로로, 나의 공로로 내가 세운 믿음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믿음으로 가는 것이오니 하나님 깨닫게 도와주옵소서. 오 하나님, 오늘도 이 나라 민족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은 어제는 신명기 이십팔 장 순종하면 받는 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순종하면 받는 복은 신명기 일 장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음. 그러나 십오 절부터 육십팔 절까지는 불순종하면 저주가 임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순종보다 양이 네 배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 불순종하면 저주받는다는 것을 아주 구체적으로 많이 말씀해 주신 것은 어, 하나님은 순종해서 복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순종해서 저주받으면 안 된다라는 것을 더 우리에게 각인시켜주기 위해서 이 말씀을 기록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주의 말씀 그냥 오늘 한 번으로 끝내겠습니다. 별로 그렇게 예, 예, 좋은 말씀 아니니까 예, 그냥 한 번으로 끝내겠는데요. 예, 너희가 불순종하면 예, 이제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이를 것이라고 십오 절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 떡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을, 총체적인 저주를 받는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순종할 때 이십 절에 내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잊어버리는 것이 저주입니다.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라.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순간 예, 이런 저주가 온다고 그랬어요. 혼란, 혼란이라는 것이 두서를 찾지 못하는 거죠. 무엇이 중요한 일이고 무엇이 급한 일인지를 두서를 알지 못하고 하는 것이 다 어, 불순종에서 받는 죄의 결과입니다. 예, 중요한 일, 급한 일을 예, 가리지 못하고 급한 일마다 쫓아다니는 거, 이것이 다 이제 불순종에서 받는 저주입니다. 책망을 내리사 망하게, 망, 내리사 망하게 한대요. 책망을 내리게 한대요. 이 정부가 어, 북한의 책망을 엄청나게 듣고 있습니다. 북한의 책망, 저 일개 북한의 책망, 불, 저희 부, 불량국가인 저 북한한테 책망을 엄청나게 듣고 있죠. 음. 그리고 속히 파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서서히 파멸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잘 되는 것 같더니 갑자기 그냥 막 그냥 숨도 쉬지 못할 만큼 미끄러 내려가는 거, 이것이 속히 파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바로 뭐냐? 어, 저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주, 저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칠십이 편의 말씀에 보면은 칠십이 편인가 칠십삼 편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사비가 쓴 아사비가 쓴 시편인데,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칠십삼 장 십팔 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진, 전멸하였나이다. 음. 파멸에 던져버리는 거죠. 음. 놀람으로 그들이 전멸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오고요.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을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라. 염병이 뭡니까? 전염병이죠. 여호와께서 폐병, 열병, 염증, 학질, 한재, 풍재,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신다. 그래서 이런 여름 날씨에 우박이 떨어지는 겁니다. 한재지요.
폐병, 열병, 열병이 뭡니까? 전염병, 이 코로나 같은 전염병입니다. 염증, 염증이라는 것이 뭐냐? 우리, 우리 몸에 염증세포가 많아지면 병이 오잖아요. 이 암세포도 염증세포, 감기도 염증세포, 다 염증. 염증이라는 것이 뭐냐? 상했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 염증, 학질, 한재, 풍재, 썩는 재앙, 이것으로 너를 치시리라. 그래서 지금 이런 재앙들이 온 것이 하나님의 저주가 이미 온 것입니다. 내 머리 위에 하늘은 놋이 되고 내 아래의 땅은 철이 될 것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 놋이 뭐냐면 심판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 내 머리 위에가 놋이 되니까 심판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음, 완고하다. 아래의 땅은 철이 됐어요. 완고하다. 땅이 옥토밭이 돼야 되는데 철이 돼버렸으니까 흡수하지 못하는 땅이니까 얼마나 완고합니까? 얼마나 완고합니까? 여러분 느끼죠? 문자를 보내고 전화를 하고 말을 해도 예, 마이동풍인 사람들 많잖아요. 자기만 불쌍하고 상대는 헤아리지 아니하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마이동풍이에요. 이게 철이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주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지 못하는 땅, 철이 되는 땅, 위에서는 놋이 되고 이런 것이 다 이제 저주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비 대신에 티끌과 모래를 내 땅에 내리시니 하늘에서 네 위에 내려 마침내 너를 멸망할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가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는데 일곱 길로 도망할 것이며 내 땅의 모든 나라 중에서 흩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졌잖아요. 엄청나게 흩어졌죠. 열, 세계 열방의 그 선민 나라가 흩어졌어요. 육십사 절에도 여호와께서 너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 흩었다고 그랬어요. 만민 중에 흩어버렸습니다. 예. 예. 흩어버린다. 한 사람이 천을 쫓고 두 사람이 만을 쫓는다. 두세 사람이 모인 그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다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데 이제 하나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하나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의견이 분분해. 가정에서도 하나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의견이 분분해. 직장에서도 하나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의견이 분분해. 이것이 다 저주가 온 것입니다. 마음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뜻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one message, one 언어 얼마나 중요합니까? 하나의 뜻.
하나의 뜻으로 손발이 하나로 갈 때 뭐 일이 되잖아요. 근데 흩어지는 거예요. 흩어지는 거예요. 정부 여당과 야당이 하나가 되지 못하고 흩어지고, 예. 이런 것들이 다 저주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민족에 하나 되지 못하고, 예. 우리가 표를 많이 얻어서 그냥 우리끼리 다 해먹을 거야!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예. 저 위에 계신 하나님의 능력은 보지 못하고 그분의 주인 되신 그분을 무시하고, 예, 그러는 거죠. 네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나 그것들을 쫓아줄 자가 없다. 이제 너가 죽었는데 그것을 장사 지낼 사람이 없다. 예, 새가 와서 짐승이 와서 뜯어먹어도 쫓아줄 자가 없다. 이것은 바로 뭐냐? 인맥이 끊어진다는 것입니다. 인맥이 완전히 끊어진다. 우리나라는 한미일 간에 하나가 돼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이제 이게 끊어진다. 끊어졌다. 끊어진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해요? 파멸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음. 여호와께서 또 너를 미치는 것과 눈 머는 것과 정신병으로 친다고 그랬어요. 예, 완전히 망하게 되는 거죠. 예, 미치는 것, 눈 머는 것, 소경되는 것, 정신병으로 쳐버린다. 음. 그래서 맹인이 어두운 데서 더듬는 것 같이 네가 백주에도 더듬고 네 길이 형통하지 못하고 항상 압제와 노략을 당할 뿐이니 너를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내가 여자와 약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그 여자와 같이 동침할 것이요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거주하지 못할 것이라. 포도원을 심었으나 내가 그 열매를 따지 못하리라. 열매를 심었는데 거두지를 못하고 손해보는 거. 예, 이 다 저주가 임한 것입니다. 이런 저주가 올 때 속히 그 자리에 엎드려서 해야 할 일은 회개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어, 주님, 내가 이렇게 손을 대는 것마다 망하네요. 이것은 저주가 임한 것입니다. 속히 엎드려서 회개하는 일밖에 없습니다. 내 소를 내 목전에서 잡았으나 내가 먹지 못한다. 소를 잡았는데도 먹지 못해 다 빼앗겼다는 것입니다. 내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고 종일 생각하고 찾음으로 눈이 피곤하여지나 내 손에 힘이 없을 것이라. 내 자녀마저도 다른 민족에게 포로로 잡혀갔어요. 종일 찾는데 없는 거예요. 예. 예, 그리 이렇게 됨으로 말미암아 내 눈에 보이는 일로 말미암아 내가 미치리라. 이게 미치는 거예요. 완전히 미치는 거예요. 너무너무 속상하고 너무너무 마음이 상하고 화가 나서 이제 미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 몸에 종기가 난다고 했습니다. 내 무릎과 다리를 쳐서 고치지 못할 심한 종기를 나게 하는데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종기가 난다고 그랬어요. 애굽의 열 재앙 중에서 악성 종기가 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인 모를 종기가 난 거예요. 이것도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육 절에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라. 예. 그리고 너희가 비방과 속담거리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방과 속담거리. 음. 너희 중에 우거하는 이방인은 점점 높아져서 네 위에 뛰어나나 너는 점점 낮아질 것이라. 오히려 이방인이 높아져 가는 거예요. 이방인이 잘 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음. 우리나라에 중국 사람들이 많이 와서 살고 있다는데 조선족이. 그런 사람들은 막 잘 되는데 오히려 나는 땅을 다 빼앗기고 하는 일마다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마음이 상하겠습니까? 그는 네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그에게 꾸어주지 못하리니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네게 명령하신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므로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와서 너를 따르고 네게 이르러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요, 완전히 다 망하는 거, 완전히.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남자까지도 그의 형제와 그의 품의 아내와 그의 남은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본다. 왜 미운 눈으로 바라볼까요? 하는 짓마다 어리석고 무지하고, 예, 미련하니까 미운 눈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하는 일마다 지혜로우면 왜 미운 눈으로 바라보겠어요? 하는 일마다, 하는 짓마다 어리석으니까 미운 눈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이것도 미운 눈으로 바라보는 이것도 예, 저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clears throat> 자기 다리 사이에서 나온 태와 자기가 낳은 어린 자식을 남몰래 먹은, 먹는데요. 음. 얼마나 어려우면 남몰래 먹어버린다는 거. 예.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랠 것이라. 여러분, 잠깐 있다 꺼져가는 것이 아닙니다. 북한이 제이의 예루살렘이라고 했습니다. 평양이. 그런데 북한이 공산주의화되면서 남한으로 사람들이 내려오고 수많은 사람이 북한에서 순교했는데 지금 칠십 년이 넘게 저렇게 지금 재앙이 크게 오래게 오랫도록 있습니다. 우리는 북한 하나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저렇게 재앙이 크게 오래되어 있어요. 바벨론의 재앙은 칠십 년 만에 돌아왔는데 지금 북한은 아직 문도 열릴 기미가 보이지 않아. 칠십 년 동안 저렇게 오랫동안 극렬하게 재앙이 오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 붓게 하실 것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오는 진노는 여러분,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고 난 다음에 사십 일 동안 비가 내렸어요. 사 일 동안만 비가 내려도 다 죽을 판인데 사십 일 동안 비가 내렸어요. 그, 그 여호와의 그 진노는 대단히 큽니다. 한번 오래 참으시지만 내렸다 하면 클, 큽니다. 앞으로 불심판도 이 우주 만물 철이 녹고 쇠가 녹고 건물이 녹고 하는 이 불심판이 이 우주를 다 태워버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왜 이렇게 할까요? 육십이 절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음. 오 주여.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남는 자가 얼마 남지 않는다는 건 남는 자가 있다는 거죠. 어, 감사하게 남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 남는 자는 뭘까요? 빨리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자입니다. 회개해서 돌이키는 자, 이 고난 앞에 원망하는 자는 회개하지 않은 자입니다. 이 고난 앞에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옳소이다. 이 고난이 오는 것이 옳소이다. 주님 잘못했습니다. 회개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죽어도 내가 죽음을 당해도 옳은 일입니다. 주님 회개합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남는 자 속에 무리로 들어가게 한다는 것입니다. 음.
남는 자 무리 속으로 들어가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떡하라? 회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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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겁니다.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적군에게 남녀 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세상에. 남녀 종으로 팔려고 끌고 갔는데 종으로도 버림받는 거예요. 종으로도 안 쓴대. 종으로도 안 쓴다는 거예요. 완전 버림을 받는 거죠. 완전 버림을 받는 거예요. 무서운 말씀입니다, 여러분. 무서운 말씀입니다. 종으로도 써먹을 만한 것이 못 된다는 것입니다. 예. 인력시장에 갔다가 아침마다 나갔는데 인력시장에도 허구한 날 거부당하는 거예요. 왜? 써먹을 만한 곳이 한 구석도 없어서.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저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저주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회개하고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예, 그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예, 저주하면, 불순종하면 받는 저주의 양이 이렇게 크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현대 교회에서 뭐라고 가르칩니까? 저주는 무슨 저주? 교회, 교회에 나온 즉시 우리는 수, 그게 순종이고, 예, 교회 다니는 것 자체가 청종이고, 음, 교회 나오는 것에서 기도하는 것이 그게 회개지. 무슨 회개가 따로 있나? 무슨 순종이 따로 있나? 예. 종교 행위가 다 순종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들은 어떡합니까? 이거 믿는 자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금 불순자의, 불, 불신자에게 주는 말씀이 아닙니다. 믿는 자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근데 그들은 어떡합니까? 자기 복만 구하잖아요. 자기 복이 구하지 않을 때는 바로 원망하고 낙심하고 내가 좋아하는 여기가 좋사오니의 봉사도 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면서 자기 복만 구하는. 음. 여전히 변화된 건 하나도 없잖아. 변화된 건 하나도 없잖아. 음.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이런 큰 재앙이 오기 전에 정말 그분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을 찾으세요. 그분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분밖에 나의 삶에 소망이 없다는 걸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신명기 이십팔 장 말씀을 전했습니다. 음. 어디를 가도 써먹을 수 없는 그런 사람 저주받은 거예요. 저주받은. 여러분, 참 무서운 말씀입니다. 정신 차리고 기도하시면서 이 말씀을 오늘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신명기 이십팔 장은 순종하면 받는 복과 불순종하면 저주받는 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재앙이 내릴 때 우리는 저주가 임했구나 라고 생각하고 하루속히 하나님께 회개하고 엎드리고 기도하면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 주신다고 하신 주님께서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다시 우리에게 세마포 옷을 입혀주시고 가죽 옷을 입혀주시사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기회는 주어져 있습니다. 이 땅에서 떠날 때 육이 무너지고 떠날 때 그때는 이제 지옥입니다. 주님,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은 회개하고 정신 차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며 어떤 환경적인 어려움이 있어도 남은 자의 축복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환경이 부모 선조로부터 백성의 잘못으로부터 국가가 지은 재앙으로부터 올 수 있습니다. 국가가 지은 재앙은 동성애를 합법화하는 것이고 공산주의를 합법화하는 것이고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백성이 지은 죄들이 있습니다. 백성이 지은 죄들은 하나님 이러한 이러한 죄의 법이 통과됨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방자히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때에 정신 차리고 회개하고 돌이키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더 전보다 열심히 정신 차리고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그렇지 않으면 이 짧은 세상에 이제 불현듯 하나님 이제 죽음이 오면 그때는 끝입니다. 정신 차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